네, 아무래도 많은 분들께서 테슬라의 주가가 빠른 시일 안에 상승 구간 나와주지 않으니까 심리적으로 더 밑으로 떨어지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도 테슬라 말씀을 드렸죠. 전혀 걱정하실 필요성이 없다. 이 앞 구간에 있는 매물량들을 결국 뭐다 소화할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래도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오늘 영상에서 이 테슬라의 주가가 어느 구간까지 상승 구간 나와줄지 명명백백히 말씀을 드릴 거거든요. 오늘 영상 여러분들께서 끝까지 보신다라고 하면 어떻게 된다? 무조건 수익 극대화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라 다시 한번 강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여러분들 뭐부터 해주셔야 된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개별 종목을 바라보기 이전에 나스닥의 주가가 무조건 상승 구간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이전부터 꾸준하게 말씀을 드렸죠. 지금 보신다라고 하면 뉴욕 증시 에스앤피 오백와 나스닥의 사상 최고치 무역 협상 기대감으로 인해서 어떻게 되고 있다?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보세요. 미국 재무부 장관은 외신 인터뷰에서 미국의 노동절인 구월 일일까지 무역 협상을 마무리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리고 중요한 교역국 십팔 곳 중에 열 곳 이상의 국가와 합의에 근접했다라고 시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열흘 이내로 교역국가의 관세율을 통보하겠다라고 밝혔지만 시장은 크게 개의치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트럼프가 어떻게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관세 유예 가능성이 커지면서 시장에서는 어떻게 하고 있다? 주가가 엄청난 급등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개별 종목을 바라보기 이전에 보세요. 나스닥의 주가가 현 시점이 어떤 구간인지를 알게 된다라고 하면 사실상 나스닥의 주가가 어느 구간까지 상승 구간 나와주고, 그리고 테슬라의 주가까지도 함께 상승 구간 나온다, 나오지 않는다, 나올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보세요. 이 앞 구간에서 모든 매물대를 소화하면서 강력한 매수세가 나와주기 시작하면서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신고가를 돌파를 했다고요. 그럼 지금의 구간이 어느 구간이라고 우리가 예측해 볼 수 있냐? 보세요. 이 앞 구간에서 신고가를 돌파를 하는 영역에서 어떻게 했어요? 강력한 매수세가 나와주고 나서 주가는 어떻게 됐다? 장기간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럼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지금 나스닥이 어떤 구간에 있어요? 장기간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 구간에 있다고요. 그럼 나스닥의 주가가 상승 구간 나와주게 된다라고 하면 테슬라의 주가는 어떻게 될까요? 상승 구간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 게 보세요. 테슬라의 주가가 급격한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강력한 지지 구간을 만들어낸 구간이 있고, 그 구간을 딛고 나서 주가가 상승 구간 나와줬죠. 근데 이 상승 구간이 나와주는 구간에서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백이십일 이평선 부분에서 강력한 저항대를 맞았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뭘까요? 결국은 지금 이 백이십일 이평선 부분에 매물대를 소화하기 위한 작용을 하고 있다, 작용을 하지 않고 있다, 하고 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사실상 테슬라의 주가가 이 밑에서 관세 전쟁을 하고 있고, 그리고 테슬라의 실적이 나쁘다라는 소식이 나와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급격한 하락 구간을 만들어내지 않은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결국은 이 구간에서 메이저 수급들이 강력하게 매수를 했기 때문에 결국 주가가 이 구간에서 강력한 지지 구간을 만들어내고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다고요. 근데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당장에 테슬라의 강력한 기대감을 키울 수 있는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를 우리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지금 보신다라고 하면 사실상 테슬라가 전기차만 만들게 된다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주가가 흘러내릴 수밖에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단순히 테슬라는 전기차만 만들어내지 않고 로보택시와 우주 사업까지 함께 하고 있다, 함께 하고 있지 않다, 함께 하고 있다고요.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뭘까요? 결국은 기대감으로 인해서 주가가 상승 구간 나와주는 거다, 나와주지 않는 거다, 나와주는 거라고요. 그럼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당장에 자율주행 시대가 다가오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십팔 일부터 집으로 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일이 어떤 날짜인지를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일론 머스크의 생일이 언제예요? 유월 이십팔 일이라고요. 근데 유월 이십팔 일을 기념으로, 일론 머스크의 생일을 기념으로 어떻게 하고 있다? 공장의 라인 끝에서 직접 고객 집까지 자율주행해서 갈 최초의 테슬라는 언제 온다? 유월 이십팔 일 날 온다고요. 그럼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테슬라의 생일날 사실상 자율주행을 완벽하게 시행하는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 부분이 사실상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까요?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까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신다라고 하면 유월 이십이일을 기점으로 사실상 로보택시를 출시를 했죠. 근데 이 로보택시를 출시하는 기념날 가장 먼저 일론 머스크가 초대를 한 사람이 누굴까요? 바로 인플루언서 위주로 머스크가 어떻게 했다? 홍보를 했다고요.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뭘까요? 일론 머스크는 어떻게든 여론을 긍정적인 여론을 어떻게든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끔 유도를 함으로써 어떻게 한다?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끔 도움을 준다고. 결국은 뭐예요? 기대감을 높이기 위해서 노력한다, 노력하지 않는다? 노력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주가를 바라봤을 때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바라봐야 되냐? 지금부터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이 차트를 보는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차트 속에서 돈의 흐름을 알 수가 있다고요. 이 돈의 흐름을 알게 된다라고 하면 사실상 주가가 재차 상승 구간이 나와줄지 하락 구간이 나와줄지를 알 수가 있다, 없다? 알 수가 있다고요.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보세요. 주가가 실질적으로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되는 시점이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역배열 구간에서 정배열 구간을 만들어내기 위해선 결국은 뭐예요? 강력한 돈이 쏟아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구간에서도 강력한 매수세가 실려줬다, 실려주지 않았다, 실려줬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럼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재차 이전에 고점 부분을 돌파를 하기 위해서 뭐예요? 강력한 돈을 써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강력한 돈을 썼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럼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만약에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주체의 입장에서 사실상 주가가 박스권을 그리면서 횡보 구간을 장기간 거쳐왔다, 거치지 않았다, 거쳐왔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최종적으로 메이저 수급들의 목표가 뭐예요?
고가권에서 매도를 하는 게 목표잖아요. 근데 고가권에서 거래량이 오히려 줄어들었어요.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뭘까요? 결국은 이 구간에서 매도를 했다 안 했다? 매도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급격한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강력한 지지 구간이 될 수밖에 없는 구간이 어디예요? 너무나도 노골적으로 세력들의 박스권의 평균 가격대에서 어떻게 했다? 강력한 지지 구간을 만들어냈다고요. 그리고 나서 주가를 재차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너무나도 노골적으로 보세요. 이 앞 구간에서 돌파하지 못했었던 구간을 강력한 돈을 쓰면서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죠. 근데 상승 구간 만들어냈을 때 재차 하락 구간 만들어냈을 때 어떻게 해요? 아무리 매도세가 강, 강했다 하더라도 이전에 돌파하지 못했었던 그 구간을 강력한 지지 구간으로 만들어냈다, 만들어내지 않았다? 만들어냈다고요. 그럼 결론적으로 지금 어떤 구간에 있어요? 재차 정배열 구간을 만들어내기 위한 수렴 구간에 있다고요. 그럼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사실상 이 구간에서 나스닥의 주가까지도 상승 구간 나와주고 테슬라의 주가는 어떻게 될까요? 흘러내릴까요? 흘러내리지 않는다고. 시장 자체가 좋아지게 된다라고 하면, 유동성이 풍부해지게 된다라고 하면 테슬라의 주가는 어떻게 된다? 무조건 상승 구간 나올 수밖에 없다고요. 아무래도 많은 분들께서 이런 부분들 놓치고 계시는데 어떤 부분이에요? 결국은 급등 구간을 만들어낸다 하더라도 어떤 방식으로 급등 구간 나와줘요? 위아래 위아래 변동성을 이끌어 나가면서 급등 구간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요. 그래서 지금처럼 주가가 하락 구간을 만들어내는 시점 당시에 세력들은 어떻게든 자신들의 평균 가격대 이하로 떨구는 걸 원한다, 원치 못한다, 원치 않는다고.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자신들의 평균 가격대 이하에서 어떻게 한다? 돈을 쓰면서 주가가 상승 구간 나와주고, 그리고 개인들의 물량들이 엄청나게 붙어주면 어떻게 해요? 개인들의 물량들을 털어내기 위해서 주가를 억지로 하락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당장에 오늘 엄청난 변동성 나와줄 수밖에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어떻게든 명확한 자리에서 대응할 수 있게끔 제가 조금 귀찮더라도 제 개인 휴대폰 번호를 남겨놓을 테니까 내가 어떻게든 명확한 자리에서 대응하고 싶다 라고, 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칠일육이 팔칠공육 이 번호로 간단하게 테슬라라고 문자 한 통 보내놓으시면 여러분들이 얼마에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얼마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매수 타점이랑 매도 타점 공유를 해드릴 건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당장 돌아오는 오늘 엄청난 변동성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타점 확인하고 어떻게 해야 된다? 안정적으로 대응하시라고요. 저한테 문자를 보내는데 문자 못 받았다 가끔씩 계시는데 제가 문자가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가끔씩 누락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한 세 번 정도만 문자 보내보시면 거의 대부분 제가 처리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아직까지 타점 받아보지 못했어요. 혹은 내가 지금 너무나도 긴급한 상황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조금만 그분들을 이해를 해주자고, 그분들은 제가 우선적으로 처리를 도와드리고 있는데 제가 문자 같은 경우에 하루에도 몇천 건씩 오기 때문에 하나하나 체크하기가 힘든데 메일은 상대적으로 양이 조금밖에 오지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메일을 보낼 수가 있어요? 지금 보고 계시고 있는 영상 있죠? 영상 밑에 제목이 있어요. 제목 아래에 더보기가 있는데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저에게 바로 다이렉트로 보낼 수 있는 메일 링크가 있습니다. 메일 링크 클릭하시면 메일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바뀌게 되는데 그 창에서 여러분들의 상황이나 원하는 점을 따로 적어 놓으시고 밑에 보시면 제출 버튼 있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우선적으로 처리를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께서 주식을 어렵게 생각하는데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거든요. 결국 뭐예요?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매도를 하면 돼요. 이렇게 쉬운 결론이 있는데도 우리가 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매수를 할지 매도를 할지 명확한 근거나 계획을 가지고 그리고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매매를 할 때 중심 없이 매매를 하다 보니까 어때요? 어 올라간다고 매수놓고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약세일 때 매도하고 아니면 사놓고 계속 떨어지면 그냥 두시잖아요. 그리고는 주변에다가 나는 장기 투자자야 라고 얘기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기준을 잡고 매매를 하지 못하시는 분들 너무나도 많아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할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고 있죠. 사실 여러분들이 방송 보면서 혼자서 타점 따라하는 거랑 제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린 타점이랑 같아요, 달라요? 다르잖아요. 제 방송에서 말씀드린 타점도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네 시간이고 다섯 시간이고 분석을 한 다음에 또 영상으로 만드는데 몇 시간 걸려서 어렵게 어렵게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문자로 실시간 대응 받으면 직접 눈으로 하나하나 체크가 가능하니까 빠르게 대응이 가능하죠. 그래서 제가 공유해드린 타점 보지 않고 혼자 한다라고 하면 메이저 수급들은 개인들의 심리를 너무나도 잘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주가가 눌린 구간이 나와주는 최저점 부분에서 매수하지 못하고 주가 상승하는 구간에서 매수를 너무나도 잘했다 하더라도 고점 부분에서 매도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금폭의 하락 구간에서 매수해야 될지 손절해야 될지 모른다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타점 확인하고 안정적으로 대응하시라. 영상 끝에는 우리 구독자분들 최대한 돈 벌어가시라고 제가 급등 종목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 만큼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어떻게 돼요? 무조건 돈을 벌 수밖에 없다. 다시 한번 강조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셨다면 사실상 저의 열혈팬이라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제가 타점도 드리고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 입장까지도 도와드렸는데 당장 내 수중에 돈이 급하다, 돈이 필요하다, 수익을 하루라도 빨리 얻어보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 꽤나 많으시길래 제가 고민해봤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많은 돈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상대적으로 돈이 얼마 있지 않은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두 분 다 만족시켜 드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제가 총 두 가지의 방안을 준비를 해왔는데 먼저 상대적으로 자금이 얼마 되지 않는 분들은 혹시 복리의 마법이라고 아십니까? 초기 금액을 백만 원으로 설정을 했고 제가 수익률을 삼십 퍼센트로 설정을 한 뒤에 횟수를 이십 일만 한다라고 하면 실질적으로 얼마의 최종 금액을 벌어들일 수가 있나요? 약 일억 구천의 돈을 벌어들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백만 원이면 리스크는 적게 수익은 높게 가지고 갈 수 있는 사업 세상에 존재를 하나요? 전혀 존재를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백만 원 없어서 우리 죽나요? 백만 원 없어서 우리 죽어요? 딱 백만 원 가지고 단타해서 딱 이십 일만 일억 구천 만들어 보자고요. 목표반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냐? 지금 위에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일육이 팔칠공육 번으로 목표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고, 무료인 만큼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아직까지 눌러주시지 않으셨다라고 하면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목표반 통해서 돈이 어느 정도 준비가 됐거나 혹은 내가 돈이 많다 그러면은 우리는 복잡하게 일을 할 필요성이 없습니다. 여러 종목 볼 필요성이 없어요. 딱 한 종목만 보면 된다. 딱 한 종목. 어떤 종목이냐? 무상증자. 딱 이렇게 네 글자 말씀드리면 어떤 생각이 드시죠?
어려우시죠? 네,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보통 주변에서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정말 많은 돈을 벌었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거의 대부분 이 무상증자로 인해서 돈을 벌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천 퍼센트 가는 종목 드리겠다. 근데 우리는 딱 안정적으로 몇 프로만 먹자? 사백 퍼센트만 먹자고요. 제가 안정적인 무상증자 종목을 드리겠다고요. 현재 이 종목은 어느 정도의 바닥이 잡혔고 세력들도 매집이 거의 끝마치기 일보 직전이면서 동시에 기업도 무상증자 하기 일보 직전이다. 빨리 받아가는 게 무조건 이득이다. 빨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처럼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일육이 팔칠공육 번으로 무증이라고 문자 보내놓으시면은 제가 안정적으로 네 배 벌어볼 수 있는 무증 종목 받아보고 싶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세력 매집 무증 종목을 무료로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돈 한 푼 들지 않고 단순히 제 방송 잘 챙겨보시라고 세력 매집 무증 종목 알려드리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세력 매집 무증 종목들이 오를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말씀을 드릴게요. 과거 이름은 노토스로 현재는 에이치엘비 바이오스텝이라는 종목은 일 대 팔로 무상증자를 결정을 한 후에 실질적으로 주가가 천 퍼센트 넘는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실제로 저희는 발표가 나오기 직전인 언제 매수를 했다? 오월 이일 날 말씀을 드리고 실질적으로 종목 어떻게 됐다? 이렇게 큰 폭의 상승 구간을 가지고 갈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거 끝까지 먹지 말고 딱 안정적으로 네 배만 먹고 나오자고요. 이 종목 말고도 저희 방에서 실리콘투라는 종목을 말씀을 드리고 두 달도 되지 않는 시점에서 얼마나 올랐는지 보세요. 삼월 이십일일 날 실리콘투 말씀을 드리는 거 확인되시죠? 구독자 몇 분이나 계세요? 천오백사십칠 분 계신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시점에 말씀드리고 실제로 종목이 어떻게 됐다? 쫙 올라줬다라는 겁니다. 딱 두 달도 되지 않는 시점에서 안정적으로 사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 구간이 보이는 거 확인이 되시잖아요. 지금 드리겠다라는 종목도 어느 정도의 바닥이 잡혔고 세력들도 매집이 거의 끝마치기 직전이면서 동시에 기업도 곧 무상증자 발표하기 일보 직전이니까 지금 바로 받아가시는 게 무조건 이득이다. 종목 받는 방법 간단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 개인 휴대폰 번호 공일공 칠일육이 팔칠공육 번으로 무중이라고 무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세력 매집 무증 종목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